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올뉴모닝 디럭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삼백만 원대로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셔서 타실 수 있는 경차예요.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색상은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대로 또 구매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살펴볼게요. 먼저 범퍼 하단 부위, 전면의 그릴, 그리고 본네트 전면 유리, 이어서 헤드램프 쪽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측면부 살펴볼게요. 먼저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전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어요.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살펴보고 있고요. 이쪽에 살짝 찍힌 부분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간에 터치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휠 타이어, 네, 뒤쪽도 타이어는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어요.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범퍼 하단 부위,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쪽 뒤쪽 유리까지, 네, 조수석 측면부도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휠 타이어 그리고 측면부 모습 보시면은 이쪽에 터치가 살짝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네, 붓으로 붓터치가 살짝 되어 있어요. 네, 휠 타이어 모습, 휀다 쪽에도 살짝 붓으로 네, 보수 터치를 해놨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붓으로 터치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모두 설명드렸고요. 전체적으로는 충분히 깔끔하다라는 느낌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트렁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내장재도 깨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요. 네, 이 열 도어 트림이나 이 열 시트 상태도 네, 깨끗합니다. 전동 조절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 지금 보시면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 센터 fascia 쪽도 보시면 버튼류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기어봉 쪽이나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조수석 쪽 시트도 깔끔하고 도어 트림이나 대시보드 쪽까지 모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뉴모닝 차량 살펴봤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좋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오셔서 차량 한번 주행도 해보시고 확인해보시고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